네, 사장님 안녕하십니까. 전기차 리치6. 야, 이게 드디어 우리 사장님한테 원하는 가격대가 나왔습니다. 이 리치6 우리 사장님 원하는 가격대 2700에서 2900, 부가세 환급 받고 여러 가지 뭐 보조금도 받고 하시면 이 정도 금액대입니다. 사장님들 땡기지 않습니까? 남자는 힘, 차는 픽업. 남자는 한번 가야죠. 픽업으로 놀러도 다니고 가격대 완전히 다운됐습니다. 2700에서 2900 이 정도 가격대면은 사장님들 원하는 가격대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. 이 차는 품질 보증이 들어갑니다. 5년에 20만 킬로. 와, 길다. 20만 킬로. 그리고 이 차는 리튬 배터리가 들어가 있습니다. 인산철 리튬 배터리. 수명도 길고 화재에서도 굉장히 강해요. 이 정도의 배터리과 이 정도 가격 리치6 구미가 당기지 않습니까, 사장님? 그리고 이 차는 완충이 되면은 한 300km 정도가 나온다고 공식적으로는 돼 있습니다. 근데 우리 고객님들이 이 차를 뽑고 운행을 하시는데 뭐 한 340, 350 이 정도까지 나온다고 하더라고요. 와, 연비도 잘 나옵니다, 사장님. 그리고 BOS라는 기능이 들어가 있는데요. 이 기능은 뭐 사모님, 사장님, 그리고 할아버지, 할머니, 그리고 젊은 친구들 차 운전하실 때 급발진 상황이 굉장히 많이 나옵니다. 근데 BOS 급발진 사고 방지 안전장치가 들어가 있습니다. 리치6 최고입니다. 최고. 유류비도 절감이 되고 또 취득세 140만원 정도 또 절감이 됩니다. 그리고 자동차세 28,000원. 사장님 28,000원. 전기차인데도 28,000원이에요. 디젤차들 타고 다니는 이 사장님들이 28,000원 내잖아요. 이 차 전기차예요. 전기차인데도 28,000원밖에 안 나와요. 그리고 실내 우리 사장님들 여름, 겨울, 통풍, 열선 시트 다 들어가 있습니다. 이 정도 차는 어마어마한 기능이 들어가 있는 거예요. 적재량도 700km입니다. 타사 차량 400km, 콜 뭐뭐뭐, 적재 용량 500km, 쌍용 나오는 차 뭐뭐뭐. 야, 이 차는 700km입니다, 사장님. 700km. 우리 또 좋은 거 하나 있지 않습니까? 사이드 발판 기본으로 장착이 돼서 나오고, 그리고 요 위에 루프 보이시죠? 이것 또한 기본으로, 그리고 적재함, 이 적재함 이 뒷부분 튼튼한 거, 이것 또한 기본으로 장착이 돼서 나섭니다. 사장님, 이 정도 차량이면은 정말 구미가 당깁니다. 선택을 한번 하시고 저한테 연락을 주십시오. 연락 주시면 사장님 지구 끝까지 쫓아가서 제가 상담해드리겠습니다. 이 차 그 실내에 장착되어 있는 옵션들이 장난 아닙니다. 하나씩 설명을 드릴게요. 이 차에 들어가 있는 옵션, 자, 전동 사이드 미러는 기본 들어가 있고요. 그리고 통풍, 열선 시트, 전동 시트까지 기본적으로 또 들어가 있습니다. 크루즈 컨트롤, 고속도로 달릴 때 사장님 주행 딱 눌러놓고 달리시면은 그냥 그대로 달리는 거 아시죠? 크루즈 컨트롤 기능까지 들어가 있고, 안드로이드, 그리고 애플 카플레이라고 해가지고 애플 쪽에 들어가 있는 티맵 메론 음악까지도 같이 들을 수가 있습니다. 사용법 하나하나가 아주 편리하게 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사장님들 쓰실 때 아주 여유롭게 편하게 쓰실 수 있습니다. 그리고 이 차의 장점, 고속도로나 뭐 일반 도로 이렇게 다니다 보면은 폐송 제동 기능이라는 게 있어요. 3단계 조절로 가능하다는 거, 그리고 파워 윈도우, 장애물 감지 기능, 그리고 auto hold. Auto hold 사장님 아시죠? 우리 사모님들 쓰실 때 굉장히 편리하다라고 많이 얘기하십니다. 우리가 신호 대기할 때 브레이크를 밟으면 차가 전혀 움직이지가 않아요. 근데 뛰었어. 근데도 안 움직여. 이게 안전사행이라는 거죠. 이게 밟고 있으면 발도 아파. 이런 거 없습니다. 사장님 편해요. 오토 홀드 이 정도 기능까지 다 들어가 있고요. 그리고 디지털 후방 카메라, 자동 긴급 제동 시스템, 후방 감지 센서까지. 와, 너무 길다. 더 있습니다. 에코, 스포츠 모드 이런 기능까지 다 들어가 있고요. AS는 전국 30여 개 정도에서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. 이 AS 받는 것도 그렇게 무리가 없다라고 생각이 듭니다. 그리고 제일 좋은 거, 우리 캠핑 가시잖아요. 자녀분들하고 같이 즐겁게 노시는 그 여유로움, 거기에 쓸 수 있는 거 V2L 이 기능이 들어가 있다는 거죠. 캠핑할 때 우리 앞부분에 보시면은 잭으로 연결을 해가지고 쓸 수가 있습니다. 220V랑 연결해가지고 쓸 수 있다라는 거. 근데 그 기능, 실외 커넥터 기능 무상 제공을 합니다. 사장님, 이런 것까지 서비스로 드려요. 발판, 우회, 적재함, 그리고 바닥 코팅. 이야, 다 무상이네. 무상! 사장님, 무상입니다. 아시죠? 그리고 구독 한번 눌러주시고 타임 화이팅!